제가 교직에서 가장 힘든 경험을 했던 게 고등학교 2학년 문과 학생들 중에 어느 한 반 수업할 때예요. 그 반 애들은 제가 수업하기에 참 버거웠거든요. 언뜻 볼 때 한 ADHD라고 생각되는 애들이 한 6명 정도? 6명인가 8명 정도 그런 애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한 아이가 무슨 말을 툭 던지면 그걸 이어받아요, 계속. 그 6명 이 아이들이 이렇게 이어받아서 수업이 그냥 묵사발을 <laughs> 만들더라고요. 참 어려웠고요. 그래서 뭐 한 개, 몇 가지 기술은 있어요. 걔네들은 시간의 흐름에 좀 무심해서요. 수업 과정을 칠판에 꼬박꼬박 학습 과정을 적어나가고, 가령 오늘 수업이 3단계다 그러면 3단계를 칠판에다 쓰고, 한 단계가 지나면 V체크를 해서 지금 어디쯤 가고 있다는 거를 안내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아이들이 에게 제가 이제 수행평가 중에 영어 교과서 본문을 읽는 거, 그거를 시간 이내에 읽도록 해라, 이렇게. 그래서 멀티 TV 화면에다가 본문을 아예 이렇게 주어주고, 그것을 이제 정해진 시간 안에 읽도록 수행평가를 냈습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이제 약간의 게임 요소를 가미해서 먼저 읽은 아이가 단어를 하나씩 지우고 들어가게끔, 지울 수 있는 권한을 줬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정말 무기력하달까, 정말 수업을 방해했죠. 얘들이 이 게임, 이 정말 고등학교 2학년 교육과정에 어울리지 않는 수행평가인데 애들이 이거를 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laughs> 민망할 정도로. 하나이는 그러더라고요. 수업이 끝나고 나서 이제 가는 영어 교과실을 나가면서, 야, 오늘 공부 좀 하지 않았냐? 이러고 나가는 거예요. 저는 제가 그 귀를 의심할 정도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어렴풋이 떠오른 게, 제가 이제 처음 교직에서 이제 유명 강사가 된 거는 그림 사전 때문이었거든요. 84년도, 94년도네요.
아니지, 94년도인가? 네, 94년도죠. 교직 10년 만에 제가 아이들 중에는 그림을 그리면서 학습하는 시각학습자가 있다, 이거를 발견했고요. 근데 그로부터 10년 지난 이게 2004년 정도인데요. 얘네들이 그 신체 학습자라는 걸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학습에도 스타일이 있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검색해 보니까 학습 스타일이라는 개념을 발견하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 아이들은 사실은 미술이 싫다기보다도 자기 스타일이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가 십상입니다. 그래서 수업 형태를 조금 바꿔보시도록 시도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저희 그 천호 중에서는 미술 선생님께서 플래시몹을 그 수행평가로 제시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애들이 반별로 모여서 운동장에서 뭐 음악에 맞춰서 뭘 하는 플래시몹. 그러면 이것도 처음에는 좀 의아했죠. 이게 체육이 아니냐. 근데 이게 미를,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미술의 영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반마다 편차가 있습니다. 이런 수업은 애들이 몸이 뜨거운 애들, 신체학습 스타일인 아이들은 이런 스타일의 수업을 좋아하게 되겠죠. 그래서 스타일에 따라서 적절하게 수행평가를 배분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당시 제가 어려움을 겪었던 그 반 애들은 가이던스의 인성검사라는 결과가 나왔는데 반별로 평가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이제 반평균적으로 50점입니다. 그런데 반별로 1, 2점만 차이가 나도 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데, 얘네들은 정열성, 열정성이든가 정열성이든가 이게 무려 54점이 나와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몸이 뜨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뜨거운 아이들에게 이 조용한 수업은 참 죽을 맛이 되는 거죠. 어찌됐든 그럴 기회를 최대한 배려를 해주시는 게 아이들도 살고 선생님 수업도 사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근데 이제 열정성이 54인데 준법성이 45인가 44인가 그래요. 열정적이면서 규칙을 지키기는 어렵겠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자기들이 뭔가 상대방에게 피해준다 이런 그런 개념 자체가 좀 희박한 거죠. 근데 이게 뭐 걔네들 성격이라서요. 제가 뭐 라이프 스킬 학습지에서도 종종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남의 성격인데 그걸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거는 참 어렵다. 그러니까 맞춰가는 수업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렸습니다. 파이팅입니다.